십칠 세기 후반부터 시작된 유럽 음악의 발전은요, 음악의 진화와 분화를 가져왔습니다. 십팔 세기에 등장한 교향곡, 실내악, 뭐 독주곡 이런 음악을 통해서 음악은 다른 예술로부터 간섭받지 않고 자신만의 세계를 펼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때 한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음악이 독립하기 이전부터 있었던 칸타타, 오라토리오 이런 교회 음악, 그리고 음악과 함께 이야기를 전달하던 오페라와 같은 장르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러한 장르는 어, 음악을 우선하기보다 기본적으로 이야기를 전달하는 것이 그 목표였는데요. 음악이 발전하면서 음악이 이야기를 지배하는 현상이 나타났던 것입니다. 대표적인 예가 요한 세바스찬 바흐의 마태수난곡인데요. 이 작품은 오늘날 의심의 여지가 없는 걸작으로 손꼽힙니다. 하지만 천칠백이십구 년 초연 당시에는 음악이 너무 압도적이어서 정작 마태복음의 내용이 잘 전달되지 않는다는 <laughs> 이유로 논란이 일었던 당시에 그런 작품이었습니다. 그래서 바흐도 이 작품을 자신의 생애 단 한 번만 공연했을 뿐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아마 이러한 현상을 어떻게 생각하실는지 모르겠습니다. 음악이 중요한 것일까요? 아니면은 이야기가 중요한 것일까요? 독일의 작곡가 크리스토프 글룩은요, 바흐보다 이십구 년 뒤에, 그리고 하이든보다는 십팔 년 앞선 천칠백십사 년에 태어납니다. 바로크 시대와 고전주의 시대 중간쯤에 위치한 작곡가로 요한 세바스찬 바흐의 아들 칼 필립 에마누엘 바흐와 같은 해에 태어난 그런 인물이죠. 그는 이탈리아 비엔나 파리를 무대로 평생 오페라 작곡가로 명성을 떨쳤는데요. 그의 나이 사십칠 세 때 작가 라니에로 칼차비지를 만나면서 그는 오페라에 대한 새로운 생각을 갖게 됩니다. 칼차비지는 이탈리아 사람이었음에도 자신의 나라에서 만들어지는 오페라가 지나치게 기교적이고 음악적이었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사는 물론이고 극적인 전개가 부자연스럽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칼차비지가 글룩에게 건의했던 것은 지나친 음악적 장식을 걷어내고 대사와 음악을 조화시키면서 오페라의 극적인 효과를 부각시키면 어떠냐 하는 것이었습니다. 글룩도 칼차비지의 의견에 동의하면서 이후의 오페라에서 큰 변화를 가져오게 됩니다. 오르페오와 에우리디체를 시작으로 한 이후 그의 오페라들은 칼차비지의 대본과 함께 소위 개혁 오페라의 모습을 지니게 됩니다. 한마디로 당시 그의 작품들은요, 기품 있는 소박함, 이런 그 분위기를 추구한 단정한 오페라였습니다. 이를 위해서 글룩은 기존 이탈리아 오페라의 기법에서 좀 변화를 가져오게 되죠. 오페라에는 레치타티보라는 것이 있죠. 한 인물이 본격적인 아리아를 시작하기 전에 부르는 것으로 대사와 노래 중간 형태를 띠면서 일반적으로 이제 챔발로가 반주를 해주는 그런 부분입니다. 보통 이 부분을 통해서 오페라의 줄거리가 이제 전개가 되죠. 글룩은 기존 오페라가 이 부분을 아리아의 도입 부분 정도로만 생각해서 길이가 너무 짧고 극적인 효과도 전달하지 못한다, 이렇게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글룩은 레치타티보와 아리아의 무게를 동등하게 같이 네, 이렇게 취급했습니다. 그리고 챔발로가 아닌 오케스트라 반주를 통해서 레치타티보의 이제 감정을 보다 풍부하게 표현합니다. 한마디로 음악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고요. 극적인 전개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죠. 이게 새로운 오페라의 한 형태입니다. 글룩의 대표적인 오페라 오르페오와 에우리디체 삼 막 일 장 가운데서 듣겠습니다. 지옥에 떨어진 아내 에우리디체를 구하러 남편 오르페오는 지옥까지 내려가죠. 잘 아시지만은. 하지만 여신과 약속대로 오르페오는 에우리디체를 데리고 지상에 올라올 때까지 그녀를 쳐다봐서는 <laughs> 안 됩니다. 하지만 아내는 구사일생으로 만났음에도 자신을 쳐다보지도 않는 남편을 원망하며 눈물을 흘립니다. 그 애원을 이기지 못하고 오르페오는 그만 에우리디체를 쳐다보게 되죠. 자, 그러자 예언대로 그녀는 숨을 거두고 맙니다. 오르페오는 슬픔에 젖어 이 유명한 아리아 에우리디체 없이 어떻게 살아가나, 이 유명한 아리아입니다. 오늘은 아리아만 듣는 것이 아니고요. 그에 앞선 그 레치타티보부터 연결해서 <laughs> 한번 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분위기가 다르실 겁니다. 오르페오의 어, 디트리히 피셔 디스카우, 에우리디체의 군델라 야노비치, 그리고 에, 카를 리터가 지휘하는 뮌헨 바흐 오케스트라의 연주로 함께 하시겠습니다.